그러면 사장님 그 위에
한식당, 양식당. 아, 이렇게 식당들이.
예.
어우, 맛있겠다.
너 어디로 가야 돼?
이쪽으로 가야 되나? 여기 식당 아니?
아, 여기 식당이야?
누가 봐도 식당 같은데? 매일 아침, 오, 베이커리 있다, 베이커리.
딱이네. 와.
좋네, 카페도 있고. 여기 꽤 잘해놨다? 생각보다? 오, 야, 이뻐, 이뻐.
그러면 몇 평짜리?
그냥 우산 안 펴도 되겠지, 이 정도면?
안 펴도 될 것 같아. <laughs> 저 이쪽으로 걸을게요.
이런 거 존나 영상 보면 궁금하잖아. 이런 데 한 번씩 비춰주면 좋겠어.
아, 어디?
담 넘어.
아, 담 넘어서.
민들레 족욕도 있어. 족욕시설 이용료 6,000원. 괜찮아.
족욕? 근데 입구가 어디야? 여긴가? 족욕 한번
국립민속박물관이라는데?
들어가도 되나? 들어가도 되나?
어.
자율 복주머니, 복주머니. 아, 진짜 요강 우리 할머니 집에 있었는데. 나 옛날에 할머니 집 그 화장실이 그 재래식 화장실이어가지고 내가 무서워했대. 그래가지고 맨날 요강 있다 하면은 할머니가 치우고 막 그랬대.
이제 그거는 해, 그거는.
뭐 손대지 마시고. 어?
우와, 대박. 옴관? 근데 저것도.
내가 얼마 내는 거야?
근데 여기 족욕탕이 있어.
아, 그래?
여기 다 족욕탕이야.
아, 그러네. 그러니까 보면은 막 이런 것도 엄청 감성적으로 찍더라고. 이런 조명 있잖아. 근데 나는 어떻게 찍는지 모르겠어, 그걸 아직.
조금 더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위에서?
이런,
그래서 약간 이렇게 촥 보이게? 약간 그런 느낌?
아, 이런 느낌?
군대에서 제기차기로 1박 2일 땄거든.
체육대회 때? 약간 추석 때 그런 거 하지 않나? 명절.
딱 그때였어, 명절 때.
아,
그냥 잠깐 나 그 의무 대장 와가지고 잠깐 인사하러 갔는데 애들이 빨리 올라오라고, 우리 차례라고.
<laughs> 가볼까?
너 있어야 된다.
그럼?
여기?
어.
가보자. 너 먼저 앞으로 가.
어. 제기 있다. <laughs> 젖어 있는 것 같은데?
야, 추워다, 추워. 추워 좀 하나?
한번 때릴까? 몇 개야 그거?
8개.
오케이. 뭔 일이야? 요 안에 다 뭐 들어있을까?
에이.
<laughs> 그냥 장식용이겠지? 파는 건가? 와,
이런 거 좀 비싸지 않나?
엄청 비쌀 것 같은데?
요즘은 이런 거 개 비싸겠지?
알았어.
그 레스토랑이네.
차, 커피, 호박죽 있다, 성규야.
호박? 아, 커피 호박죽. <laughs>
어.
오차? 오, 이거 많으신데?
아, 여기도 카페인가 본데?
다 여기 계시네. 맞네, 여기네.
야, 뭐야 이거?
군고구마는 뭐냐?
야, 물방이다, 물방. 그러네, 군고구마 냄새 난다.
그지?
맞네, 군고구마 판매하네.
그러네. 우와.
이건 좀 괜찮은데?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물고기도 있어.
우와.
이구도?
아니, 이 구도는 근데 물레방아 느낌이 별로 안 나.
아, 약간 황금의 계단 같은데?
김에
사장님이 시작하신 이유.
아,
내가 알기로는 그래. 옛날에 이 애기들 빵 주려고 이렇게 시작한 게 미군한테 옛날에 전쟁 끝나고 밀가루 두 포대인가 받아서 시작을 했대.
성심당?
어.
그러니까 완전히 폐건물이야 그냥.
어. 완전. 나 총학할 때가 이거였을 거야 아마?
아, 그래?
어, 달.
기억난다. 그때 나 머리 망해서 바쿠드 머리하고 학교 가갔는데 너 지하에서 그 귀신의 집 운영하고 있고 공시 공부하고 나.
야, 허브인 줄 알았어? 아닌가?
귀엽냐? 뭐라고?
아, 허브인 줄 알아. 올챙인가? 올챙이다!
근데 이걸로는 잘 안 보인다. 어, 보인다 보인다.
야, 밑에 가라앉은 거 뭐지?
모래? 올챙이 키우시는 건가?
와, 꼬리.
어, 공 저기 올라가 볼래?
어. 피부 약간 매끈한 애들 있지?
와, 여기 이쁘겠다.
줄 알았지.
공 지금 이 상태로 한 번만 들고 있어 줄 수 있어? 갑자기 날이 엄청 좋아지네.
와, 뭐야? 아, 여긴 그거네. 그 과육, 그니까 약간 식물원 느낌?
어, 여기 올라오니까 더워졌어. 귤 따지 말래.
아, 여기도 카페 공간이네. 와, 진짜 있는데?
아.
와, 청귤인가 이거? 그 다이소에서 모형 파는 것처럼 생겼다.
장난해.
여기도 이게 있어.
바람이 차가워지네.
아, 여기도 그게 있다. 그러니까 여기 뭔가 이쁜 게 숨어 있을 것 같아.
라벨리 전시장? 정육식당. 신기하다. 이게 식당. 근데 보통 그런 데는 상차림이 있지 않나?
아, 진짜. 어? 그건 모르겠다. 이게 뭐냐?
오, 진짜 깜짝아.
<laughs>
아, 진짜인 줄 알았네.
곰도 있는데? <laughs>
야, 잉어다, 잉어. 사람이 뭐 던져주는 줄 알고 이쪽으로 몰리는데?
와, 이거 이쁘다. 인공폭포구나.
아,
와,
말 안 되긴 하네.
그냥 한 마리에 얼마일까? 우와, 금색 봐.
피치인가? 우와!
진짜 레어다. <laughs>
이쁜 금색이다, 야. 우와, 야, 토끼, 토끼, 야, 토끼, 토끼.
어디?
봤어?
도망갔어?
어, 안으로 들어갔어.
아,
여기, 저기, 저기, 여기, 처먹는다.
어, 진짜다.
천천히 나와, 천천히.
Rabbit. 귀엽네. 뭐 먹냐? 여기도 뭐가 있네?
응, 없어.
와, 저 금색은 진짜 훔치고 싶다.
야, 근데 진짜 잘
저 위에 토끼들 모여있어.
닭을 달걀용인가? 이거 토종닭인데?
와, 씨. 와, 근데 강물이 지금 똥물이다.
레알.
아, 원래 이거 초록색인데.
저 리터당 100만 원.
아우.
여기가 38?
어, 38.
왜 이렇게 쾌적하지? 근데 가격이 되게 좀 비싸려나? 어? 다쳤어.
근데 진짜 그냥 등 대고 자기에는 딱인?
응. 괜찮은데?
응. 욕조도 있네. 욕조.
근데 그거 아니야? 그 여자친구랑 오기는
에바임. <laughs>
용납할 수 없는 거 아니야?
절대로.
근데 내가 그 본. 아, 이것도 활용할 수 있나요?
네, 여기 놀랍게도 여기는 대전. 근데 진짜 딱 여기만 보면 베트남.
야, 이것 봐.
이건 뭐야? 아, 오토바이 특화거리래.
내일은 나와. 응? 와, 나중에.
뭐냐 이거. 와. 저희 어디로 가나요? 오케이. 와, 전기세 많이 들겠다.
<laughs> 그러게. 야, 아직도 이런 데가 장사가 되나?
오케이. 아, 이거 저 을지로 4가 쪽, 3가랑 4가 쪽에도.
신한카드 본사가 을지로에 있거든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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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나 그때 거기 나 회사 다닐 때 거기 지원근무 한번 갔었거든. 그래서 그때 너랑 얘기했던 기억난다, 통화로.
지원, 그날 나 출근하는 거 아니었지? 출근하는 날이 아니야.
그랬을 거야? 아니면 뭐 차 가지고 와서 다시 돌아가야 됐거나. 내가 그래서 성기 뭐 맥주 한 잔? 야, 도를 아십니까? 그런 거 아니야? 아니. 내일 그냥 체크아웃 하기 전에 차 몰고 나오기 전에 성심당을 들르고 차 빼도 되겠다. 어, 개 가까워.
저기 체크아웃 11시인가?
그러긴 한데 그냥 좀 약간 에라.
어, yes. 오케이. 그렇게 하자고.